그럼 내가 SNS에서 본 거 있어. 요즘 애들은 요런 데다 동전 쫙 깔아놓고 탁 잡더라고.
오.
그게 돼?
야, 요즘 MZ 공기.
MZ 공기.
해보자, 해보자.
하나, 둘, 셋!
나는 사독인데 좀 뒤로 가자. 누가 좀 바꿔줘라.
독박 정신에 어긋나는데.
사실 나는 이 게임을 안 해도 돼. 내가 원하는 게임 하면 되거든.
내가 걸렸는데?
인규가 걸렸어.
내가 마지막에 강아지 걸렸어. 이해하고 하세요.
정성을 다해야 돼, 모든 일에.
자, 도전하고 나면 하는 거예요.
갑니다.
도전!
되게 무섭지, 형?
아, 잠깐 쥐 날라가는데? 도전.
오! 우와!
우와! 잘했어, 잘했어.
많이 잡았다.
잠깐만, 잠깐만. 잘했어.
5개.
와!
우와.
된 것 같아.
너무 빨라서 못 봤어.
노하우 좀 알려줘. 노하우 좀 알려줘. 아, 노하우 좀 알려줘.
아, 만보기.
우와, 5개를 했어.
지금 삼독이 누구예요?
저요.
둘 중에 한 명 걸려야 되는데. <laughs> 둘 중에 한 명 걸려야 되는데 어떻게 힌트를 줘요?
긴장하면 지는 거야. 너 뒤에 아직 많이 있는 사람들 있어. 도전!
짱! 짱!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른손에 있는 것만 인정이야.
오른손만.
오른손에 있는 것만.
오른손 봐봐. 오른손 오른손 봐봐.
싫어! 싫어!
오른손 봐봐.
아, 와이프 꿈이 맞은 것 같아.
누가 엄마 지갑 손대래. 누가.
손 놔, 지금이라도 손 놔.
너 손에 있는 거 뭐야?
방구.
하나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아.
오, 홍인규 사독 때문에 대박이야.
그걸 잡았지?
그러면 여러분들은 목표가 2개씩만 <laughs> 잡으면 됩니다. 힌트 들어갑니다.
왜 힌트를 주세요?
내 마음이지.
니맘만이야, 내 맘도 있다.
처음 거 잡으려다 놓쳐요. 여기를 그냥 타겟팅하는 게 나아요. 여기를 타겟팅하는 게 나아요. 장동민 잘하겠네.
브루스장. 브루스장.
브루스장.
도전.
우와. 우와. 5개.
5개. 대희 형 잘한다니까. 지금 동민이한테 묻혀서 그러지.
손이 커, 대희 형은.
아, 유세윤이 관건일세.
유세윤 못해. 유세윤 못해. 유세윤 못해.
할 수 있어. 도전. 오.
뭐야?
몇 개야 지금? 5개야 그러면? 아, 2개. 하나 어디 갔어?
와, 아깝다.
와.
아, 장동민은 이거 개 잘하는데.
도전.
왜?
수줍어, 수줍어. 하나, 둘, 셋.
아이씨. 아, 호유 이거 말이 안 돼, 너. 씨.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야?
뭐야?
다섯 개.
다섯 개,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몇 개 있어? 세 개.
와! 하나도 못 잡았어.
여덟 개, 하나
이거 이래도 돼? 뭐야, 안 돼? 우리 여태까지 왜 그랬어?
자, 이거 정확하게 할게요. 자, 근데 이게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돈 내자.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독박자.
형, 개그하면서 최고의 반전.
채널 S.